신선을 찾는 사람들과 욕심을 버린 사람들. 고전학자 이지희의 대학연의 집약 56. 노장사상은 허무주의, 유학은 실용주의? 대학연의 집약은 조선초의 학자인 이석형이 송나라 진덕수가 지은 대학연의와 고려사에서 권계를 덧붙인 왕을 위한 책이다. 21권 7책으로 된 대학연의 집약을 이지희 전 학문연구소장이 풀이해 연재한다. 진덕수가 계속해서 말했다. 춘추시대 사상가 노자의 노장사상이나 왕필과 하안의 현학도 허무주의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유학의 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이 만물을 낳을 때 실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고 이치가 사람에 있어서도 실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실한 마음을 위주로 하고 자신을 닦는 것은 실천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학문을 닦고 연구할 때에는 그 사물을 보는 것을 옳은 것으로 삼았습니다. 일을 행할 때 실용으로서 사업의 보람을 삼았습니다. 이것이 요임금, 순임금, 주공, 공자가 서로 전하는 올바른 법입니다. 허무의 기치를 내세운 현학에 매몰된 하안, 왕융, 왕연, 은호 등은 잘난 체하고 과장하여 떠벌렸습니다. 그 실상을 보면 현학을 창시한 하안은 의붓 아버지 조조가 이룬 위나라 대신들을 손아귀에 넣어 마음대로 하고자 했습니다. 왕융집 아주, 즉 왕융은 코끼리 뿔 상아로 만든 주판을 자기 손에 쥐고 돈을 버는 이익을 꾀하였습니다. 왕연은 아주 왕진과 왕돈을 지방의 수령자사로 보내 자신들 삼형제의 보호책을 강구했습니다. 은호는 유배지에서 풀려나 벼슬길에 나아갈 기회를 잡고자 노심초사했습니다. 그는 편지를 답해야 하는 것도 잊은 채 빈 봉투를 보내 유배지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들은 비루, 탐욕, 인색한 것이 매우 심하고 용렬하고 속된 자들입니다. 하안의 무리들이 명예, 총애, 권력, 이속을 챙기려 한 것인지 안 한 것인지 모르겠습니까?
그들은 욕망을 너무 심하게 추구했습니다. 이는 반드시 도적을 만듭니다. 그들은 스스로 그 길을 갔습니다. 어찌하여 세상 만사가 모두 무이고 오직 자신들이 행한 탐욕만이 진정한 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노씨의 무위를 욕심 없이 세상 만사를 등지고 초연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장자가 살아서 천금이나 삼공의 자리를 차지함을 욕됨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은 어떠했습니까? 처음에 시작은 자신들의 이익을 얻는 데서 출발했지만 종래에는 국가에 해악을 끼쳤습니다. 양나라 도홍경은 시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노장의 일파인 현학의 무리 하하는 거짓으로 흩어졌고 왕연은 앉아서 헛소리만 하고 있네. 소양전 깨닫지 못해 오랑캐의 두목 선우의 궁이 되었구나. 하경용은 태자가 노장 사상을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강남 땅 또한 오랑캐 융의 땅이 되겠구나. 진나라의 서진과 동진에서 양나라에 이르기까지 난리가 나 망한 원인이 현학이라는 혹세무민 종교 행적에서 나왔습니다. 모두 노장시를 배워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죄의 근원을 헤아려 보면 역시 노장사상입니다. 그렇기에 임금은 위나라, 진나라, 양나라가 화를 당한 일을 돌아보고 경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요임금과 순임금 주공과 공자의 도를 스승으로 삼아야 합니다.